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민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좀 특별한, so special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저한테도 좀 특별하지만은 여러분들에게도 좀 특별한 영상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물어왔습니다. <laughs> 먼저 오늘 저의 메이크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뭔가 브라운 브라운 하면서 가을가을한 뭔가 그윽한 <laughs> 메이크업을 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색감이 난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 오늘 저의 메이크업의 중요 포인트였던 하킷! 하킷! <laughs> 하킷 선생님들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려 100분에게 드릴 수 있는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거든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요거를 공유해드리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좋은 기회잖아. <laughs> 일단 자세한 내용은 제가 준비한 영상을 먼저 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킷의 5번 포린 브라운 팔레트를 사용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살짝 펄감 도는 요게 이름이 Starlit Night인데 요걸로 베이스를 해볼게요. 이게 그냥 손가락으로 해줘도 예쁘더라고요. 손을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약간 붉은기 들어간 이 초코색으로 조금 더 음영을 주겠습니다. 쌍꺼풀은 없지만 여기 쌍꺼풀 라인이 있다 생각하고 살짝 해볼게요. 눈 밑에도 살짝만 해줄게요. 부드러워 보이는 이 컬러로 눈 밑에다가 살짝 음영 줄게요. 색감 너무 예쁘죠? 예뻐요. 제일 진한 컬러 이걸로 라인처럼 그려볼게요.
오. 사용한 붓에 살짝 남아있잖아요? 이걸로 눈썹 가이드까지 해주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저 한 2년 전? 2년 전 사진들을 봤거든요. 근데 애가 너무 뭔가 답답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뭐가 문제지? 뭔가 어려 보이긴 하는데 뭔가 되게 답답해 보여. 그래서 유심히 보니까 눈썹이 되게 두껍고 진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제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냥 하거든요. 섀도우로 살짝만 음영 주고 정말 얇은 브로우로 이렇게 결만 살짝 그려주는 정도인데 그때는 진짜 제가 마스카라까지 다 했으니까 되게 진하게, 안 그래도 눈썹 진한데 더 진하게 그렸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이더라고. 요즘에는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그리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가이드만 살짝 따주고 좀 이따가 눈썹을 조금 더 결을 살려서 그려보겠습니다. 제일 밝은 컬러로 애교살 한번 그려볼게요. 애교살을. 과하게 그리진 않고 그냥 살짝 밝혀줘요. 어차피 여기 위에 또 좀 더 펄감을 입힐 거기 때문에 더 나중에 뿅 하고 튀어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막 과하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심오한 펄, 이걸로 애교살 마저 해볼게요. 잘 안 보이네? 뿅. 오늘 제가 요 입술을 요거 하킷의 베리콕 요거를 사용했거든요. 입술 조금만 더 바르고 이걸로 치크까지 해보겠습니다. 색깔 진짜 너무 예쁘죠? 등에 이렇게 덜어가지고 스펀지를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눈썹은 하킷의 레이어 슬림 브로우 소프트 그레이 색상을 사용해보겠습니다. 이게 소프트 그레이 색상이긴 한데 색깔이 엄청 막 그레이 이런 느낌은 아니고 좀 짙은 고동색? 막 엄청 진하고 어두운 색은 아니에요. 되게 얇게 발리죠. 그래서 진짜 한 올 한 올 그려주기 좋아요. 저는 여기 조금 빈 애들, 얘네들만 살짝 채워줘요. 이게 1.5mm로 엄청 얇고 섬세한 아이라서 그냥 막 칠해도 막 뭉치는 느낌 없이 엄청 섬세하게 잘 올라와요. 이거 클리오 So Simple 라이너 2호 브라운입니다. 이걸로 끝에 살짝만 빼줄게요. 여기 끝에 잡아당기고 여기도 뷰러. 마스카라는 하킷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줄 건데 이거 모가 얇아서 되게 섬세하게 잘 올라가요. 모가 얇죠? 그리고 색상이 되게 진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보통 마스카라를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도 <laughs> 해주는데 이거는 뭐 한 번만 해도 되게 진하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보겠습니다. 장난 아니죠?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조금 말렸다가 언더까지 해볼게요. 마를 동안 쉐딩을 한번 해볼 건데 아까 5번 팔레트에서 이 컬러랑 이 컬러 살짝 섞어서 해볼게요. 너무 진하게 말고 진짜 연하게 해볼게요. 여기 보이죠? 쉐딩 들어간 거? 손으로 슉슉슉슉 반대쪽도 슉슉슉.
여기도. 저는 평소에 이 정도만 그냥 딱 해주는 거. 언더 마스카라 해볼게요. <laughs> 언더 할 때는 숨 참아야 되는 거 아시죠? 여기도? 여기 밑에 조금만 더 삐용삐용하게 펄감 줘볼게요. 아까 사용했던 요거 쉬머한 펄, 요거를 올려볼까? 요거 좀 왕펄인데? 요거 도전해볼까? 오, 되게 반짝반짝거린다. 다 한 것 같은데? 요거 보여요, 여러분? 오늘 내가 사용한 핀이에요. 귀엽죠? <laughs> 앞머리 내리지 말까? 그냥 이러고 갈까? <laughs> 오늘 메이크업 끝! 여러분, 저희 메이크업 영상 잘 보셨어요? 너무 예쁘죠? 오늘 요 메이크업이라고. 이 발색이 너무 예쁘잖아. 눈썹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이게 한 올 한 올 굉장히 섬세하게 잘 올라가더라고. 이번에 하킷에서 팔레트가 두 가지 라인으로 나왔는데 요거는 5호 포린 브라운, 요거는 6호 플럼 다이브거든요. 플럼 다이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많이 핑크핑크한 느낌이라서 좀 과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었어. 여기 제 위에 있는 펄감들이 과하기보다는 굉장히 좀 차르르 떨어지는 펄감으로 눈 위에 올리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분홍색, 요 자색 고구마 같은 요런 색들, 요런 것도 엄청 쨍쨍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 모브 컬러라 해야 될까? 그리고 요 밑에 요 어두운 컬러로는 약간 아이라인을 대신해서 사용하기에도 좋을 듯한 컬러였어요. 요거는 진짜 쿨 톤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팔레트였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한 요거 5호 포린 브라운은 진짜 말해 뭐해요. 미쳤어요, 이거는 정말로.
여기 보시면 좀 어두운 deep한 컬러부터 해가지고 좀 matte한 느낌의 아이들도 있고 좀 shimmer한 펄감도 있고 조금 더 알갱이가 큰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여기저기 두루두루 아무 때나 다 쓸 수 있는 진짜 올인원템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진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하킷의 레이어 슬림 브로우인데요. 요거 1호 soft brown 컬러고 요거는 2호 soft gray 컬러입니다. 색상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요 soft brown은 붉은기가 거의 안 느껴져요. 그래서 좀 머리가 밝으신 분들, 탈색모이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색깔이 막 엄청 밝은 편은 아니고 진짜 자연스러운 소프트한 브라운 색상이에요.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했던 soft gray 색상입니다. 엄청 어둡고 deep한 컬러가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러운 편이라서 저처럼 머리가 좀 어두우신 분들은 딱 찰떡일 자연스러운 컬러예요. 레이어 슬림 브로우는 1.5mm 완전 초슬림 삼각 shape이라서 진짜 그리기도 좀 편하고 한 올 한 올 그리기에는 아주 딱일 아이입니다. 여기에서 이벤트 내용을 좀 설명드리자면 오늘 제가 너무 잘 사용했던 요거 하킷의 레이어 슬림 브로우를 회원가입만 하시면 선착순 100명에게 무료로 증정을 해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냥 하킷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안 되고 제가 밑에다가 더보기란이랑 댓글 상단에다가 고정으로 비밀 링크, 여러분과 <laughs> 나만의 비밀 링크를 적어둘 테니까 거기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무료로 증정을 받으시면 됩니다. 선착순 100명으로 일주일간 진행되는 이벤트니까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한번 들어가셔서 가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구독자 이벤트인 거 아시죠? 아직까지 <laughs> 저의 영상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셔서 무료 증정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하킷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박민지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